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평생학교 비뇨의학과 강의를 진행하는 의학박사 소성민입니다. 비뇨의학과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되게 낯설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말 그대로 비뇨라 하면은 오줌을 만들어서 배설하는 거죠. 이 중에서 요로계 계통 장기라 하면은 소변의 생성에 배출에 관련된 건데, 보통 위에부터는 신장, 아래쪽으로는 요관, 방광, 요도를 보죠. 그러면 저희 첫 시간으로는 요실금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요실금이라 하면은 이제 보통 소변을 참지 못하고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소변이 흘러나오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보통 여성에서 한 40% 정도를 차지하죠. 그 중에서 이제 점점 점점 진행하다가 중년 여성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지다 보니까 사회적 암이라고 불릴 정도로 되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남성의 유병률은 요도가 기니까 당연히 더 적겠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복압성이 간혹 생기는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전립선암 수술 후에 과도한 전립선 비대증 수술 이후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요실금의 원인에 대해서 보면은 노화, 출산, 비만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물론 당연히 노화가 되면 이제 요도 괄약근도 약해지고 방광 점막도 되게 과활성성으로 바뀌기 때문에 수면 장애가 오면서 빈뇨, 야간뇨, 절박뇨가 같이 오죠. 그리고 출산은 당연히 아이를 출산하면서 그 주변 조직이 약해지니까 당연히 더 약해지긴 하지만, 이 중에서 자연분만과 제왕절개는 차이가 거의 비슷하다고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계획된 제왕절개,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제왕절개를 시작하겠다 해서 시작되는 제왕절개는 그 요실금의 유병률이 더 적어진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덧붙이자면은 비만에서 살이 많이 찌게 되면은 복압이 올라가게 되죠. 보통 지방이 차거나 이런 여러 장기들이 비만하게 되면은 당연히 요실금의 증상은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요실금의 종류는 당연히 복압성, 절박성, 일류성, 그 다음에 혼합성, 복합성 요실금이 많이 있는데요. 복압성 요실금 같은 경우에는 괄약근의 약화, 노화, 폐경, 출산, 살이 찌는 그런 복압성 요실금이 있고요. 절박성 요실금은 배뇨근의 비자발적으로 수축으로 인해서 방광이 과잉 활동을 인해서 요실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뒤에서 이야기할 과민성 방광과도 연관이 되는데요. 야간뇨, 빈뇨, 절박뇨 이런 거랑 상관관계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따진다면 일류성 요실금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요도 괄약근의 과잉과 방광수축의 약화 이런 게 생겨서 소변이 넘쳐서 흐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 다 척수 손상으로 인한 신경장애 아니면 요실금 수술 후에 소변을 못 보고 넘쳐 흐르는 상태가 있는 일류성 요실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경우가 복합성 요실금, 특히 혼합성 요실금이라고 하는데요. 복압성과 절박성이 같이 합쳐진 이런 요실금이 있습니다. 보통 복압성 요실금이라 하면은 대부분 환자들이 왔을 때 저는 뭐 기침할 때 새요, 재채기 할 때 새요, 나는 운동 좀 많이 하고 싶어서 뛰고 싶은데 셀까봐 잘 못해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서는 복압성 경우가 많이 흔한 경우고요. 절박성 요실금이라 하면은 나는 낯선 곳에 가면 화장실부터 찾아요. 나는 고속도로 타는 거 되게 불편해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대부분 뭐 패드를 차고 간다든지 아니면 나는 어디 놀러 간다면 가기 싫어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합쳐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 혼합성 요실금이죠. 나는 어디 가긴 가는데 가는 길에 새요. 나는 저녁 식사하고 나서 운동을 하러 나가는데 어떨 때는 새고 어떨 때는 안 새는데 나는 밥을 많이 먹었을 때는 새고 아니면 나는 계단을 내려갈 때는 그런 자세에서만 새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뭐 한 바퀴 트랙을 한 바퀴 돌기 전에 화장실을 꼭 한 번씩 간다 이런 것 때문에 되게 밖에 나가는 걸 꺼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병원에 오게 되면은 뭐를 하냐? 맨 처음에 본인이 뭐가 괴로운 걸 이야기를 하죠. 언제 어떤 경우에 새는지, 어떤 자세일 때 새는지, 하루에 소변 몇 번 보는지 이런 걸 막 체크를 하거든요. 보통 이제 뭐 언제 언제 소변을 봅니다. 하루에 몇 번 셉니다. 패드를 얼마 정도 사용합니다. 뭐 이런 걸 가지고 문진표를 작성하고 설문지도 체크를 하고요. 거기에 뭐 과민성 방광이 같이 있는가 이걸 봐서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때까지 소변을 몇 번 보냐, 아니면 밤중에 몇 번 보냐, 아니면 얼마 정도 급하게 가다 새냐, 뭐 이런 걸 보는 과민성 방광 체크리스트 이런 것도 체크도 하게 되고요. 보통 뭐 하루에 소변을 몇 번 본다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먹는 양도 되게 중요하긴 해요. 그런 경우에서는 하루에 물을 뭐 몇 컵을 먹는지, 아니면 커피를 하루에 몇 잔 먹는지 이런 문진 같은 거 이런 걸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과거력에 뭐가 있었었는지, 나는 뭐 방광염이 되게 심해요. 신우신염이 막 심해요. 아니면 나는 예전에 직장 수술을 했는데 그때 뭐 요관이 뭐 다쳤거나 그래서 재수술을 했어요. 아니면 자궁적출을 했는데 그 이후로 난 소변을 잘 못 봤어요. 소변을 보더라도 뭐 시원하지 않아요. 잔뇨감이 많아요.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과거력에 대해서 청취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변에 염증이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긴 하죠. 소변에 염증이 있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방광염이 있어도 요실금 증상과 거의 비슷한 경우가 많거든요. 갑자기 급해진다거나 아랫배가 아프면서 소변이 새거나 아니면 봤는데 또 마렵거나 아까 봤는데 또 마렵고 화장실 나오면서 또 화장실 가고, 이런 경우도 방광염 증상과 거의 비슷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소변 검사가 당연히 필수가 되겠죠. 소변 검사 할 때는 저희는 바로 배양 검사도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균이 자라고 있는지, 어떤 균이 자라고 있는가. 보통 대부분 방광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장균이 자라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면은 우선 요실금이 치료하러 왔지만 소변에 염증 소견이 보인다 하면 그부터 치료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초음파를 봐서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그 다음에 내진을 해서 분비물의 여부가 문제가 있는지. 젊은 여성에 있어서는 요실금이라고 왔는데 분비물이 물처럼 흐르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래서 균 체크를 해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해줘도 요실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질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치료를 끝나게 되면은 그런 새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없겠죠. 해부학적 문제가 있는가도 같이 봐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문제가 없다 하면은 방광 기능 검사를 진행을 하게 돼요. 기능 검사를 하면은 보통 요역동학 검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생리식염수를 매달고 요도로 통해서 방광을 물을 채우고, 그러면서 항문을 통해서 복부의 압력을 측정하는 검사를 합니다. 조금 되게 까다롭고 힘든 검사긴 한데, 이 검사를 위해서 많은 것을 저희가 얻고 환자도 정확하게 이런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검사를 진행을 하죠. 아, 내가 이 정도 소변을 찼는데 본인은 소변이 마렵다고 하지만 실제로 방광에는 소변이 많이 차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고, 이게 정말로 본인의 증상만 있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객관적 지표가 있는 건지 확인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요도를 빼면서 요도압도 측정을 하죠. 요도압을 측정해서 정말 요도압이 어느 정도 정상 위치에 있는지, 아니면 그보다 떨어져 있는지, 아니면 요도압은 정상인데 이분이 소변이 샌다 이런 것도 볼 수도 있고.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소변을 방광을 채운 다음에 소변 속도를 보는 거죠. 소변을 보는데 정상적으로 잘 보면 좋지만은 정상적으로 보지 못하는 경우는 아무리 이분이 소변을 샌다 하더라도 요실금 수술을 한다면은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소변을 잘 못 보는데 여기다가 요실금 수술을 해서 딱 타이트하게 해주게 되면은 이분이 수술하고 나서 소변을 잘 못 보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소변은 안 새도 좋지만은 나중에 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하게 되죠. 오히려 소변 볼 때마다 방광에 소변이 차니까 소변 볼 때마다 소변이 차서 다 못 보기 때문에 보고 나서 또 마렵고 또 마렵고 더 자주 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오는 거예요. 아, 나는 지난번에 예전에 몇 달 전에 아니면 지난달에 수술을 했는데 오히려 나는 요실금을 수술하기 전보다 더 소변을 자주 가요. 이렇게 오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방광의 특성을 체크 안 하고 무조건 수술했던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요역동학 검사가 모든 것을 다 알려주지는 않지만은 많은 것을 알려준다 해서 체크하게 되고요. 끝으로 이제 방광내시경을 보죠. 방광내시경은 뭐 다 보지는 않지만은 그냥 소변검사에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가 예상되거나 하면은 보는 경우가 많은데, 소변에 혈뇨가 보이는데 이분이 내부에 아무 문제가 없으면 좋겠지만은 수술하기 전에 확인을 해서 이쪽에 혹시라도 문제가 있는 걸 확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결석이 있었던 거나 방광 내부에. 왜냐면 결석이 있어도 방광을 자꾸 자극을 하니까 소변이 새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니면 방광 내부에 있으면 안 되겠지만 이제 종물이 있거나. 최근에도 이제 수술하러 오셨는데 방광 내부에 조그마한 방광암이 있었어요. 가끔가다 이제 소변에서 피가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실제로 이렇게 방광 내시경을 자세히 보진 않았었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방광 내시경상 조그마한 표재성 방광암이 보여서 수술을 했죠. 이분은 정말 럭키한 거죠. 요실금 수술을 하러 왔다가 본인에 대해서 방광 내부에서 모르는 상태에서 건강검진을 해서 알게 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요실금에 대해서 되게 쉬운 질환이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FM을 진단해서 뭐 다른 거가 문제가 있는지를 체크업을 하다 보면은 되게 이거는 되게 검사는 되게 정말 FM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검사 자체가 어렵지만은 빼서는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서 진단과 왜 해야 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 하면은 요실금은 모든 사람들이 모든 여성에서도 특히 생길 수 있는 질환이지만은 그냥 둔다면은 나중에는 더 큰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치료를 해야지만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학교.